반갑습니다. 일상 유튜버 이승인이에요. 오늘은 많은 아이돌 분들이 착용하면서 최근 제이티비씨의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 속 인기 코너 소품으로도 자리 잡은 토끼 모자를 제가 원하는 모양으로 리폼까지는 아니고 재탄생시켜봤습니다. 손바느질로 열심히 만들어봤는데 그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슉슉슉슉. 인터넷에서 최저가로 구입한 토끼 모자예요. 과감하게 뜯어서 핵심 재료를 적출해줍니다. 예상했던 대로 그리 복잡하지 않은 원리의 부속품이었네요. 가장 먼저 내 머리에 알맞는 크기가 나올 수 있도록 패턴을 제작해볼 거예요. 조금은 힘이 있는 종이를 사용하시면 좋아요. 박스, 쇼핑백도 좋고 여건이 된다면 파일철에 쓰이는 얇은 플라스틱도 good good이에요. 저는 최종적으로 이런 패턴이 나왔습니다. 원하는 원단을 준비하시고 패턴을 대고 그려주세요. 양면으로 만들기 위해 두 장씩을 잘랐는데 단면만 쓰실 분들은 하나씩만 해도 될 거예요. 재단을 할 때에는 패턴 크기에서 시접을 일 센티미터가량 띄어준 모양으로 잘라주셔야 해요. 이 원단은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어요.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더보기란에 구입처 링크를 남겨둘게요. 그러나 이 원단을 사용하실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청소가 용이한 곳에서 하십시오. 부드럽고 도톰한 원단은 정말 좋지만 재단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털들은 정말 재앙이었어요. 근질거리는 미세한 털들이 온 집에 둥둥 떠다니고 만드는 중에 얼굴이 간질거려갖고 한번 만진 뒤로는 고통의 시작이었어요. 끝까지 얼굴을 계속 비벼가면서 모자를 완성했답니다. 옆에 청소기를 두고 그때그때 먼지나 터럭들을 틈틈이 빨아들이면서 하는 게 좋았을 거란 생각이 나중에 들었어요. 잘 재단된 원단 패턴들은 박음질하는 순서가 중요해요. 원래는 미싱으로 빠르게 슉슉 하고 싶었으나 연로하신 미싱이 마탱이가 가서 귀만 미싱을 이용하고 이후로는 손바느질을 했어요. 원단의 겉면끼리 마주해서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꼼꼼히 바느질 해주세요. 저는 털 원단을 이용해서 털이 겉면이 될 거니까 털끼리 마주보게 포개어서 박음질을 해줬어요. 귀 두 짝, 뿅. 가장 큰 틀이 될 후드를 바느질해줘요. 마찬가지로 털끼리 마주보게 포개어서 박음질을 꼼꼼히 해주면 되는데 안감이 될 부분은 쭉 막힘없이 바느질 해주시고 겉면에 귀가 달릴 후드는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제외하고 박음질을 해주세요.
박음질된 귀를 뒤집어서 털이 있는 겉면이 보이는 상태로 만들어줘요. 이걸 박음질된 후드 중 파란색으로 남겨진 곳에 박음질을 해줬어요. 구멍을 막아선 안 되고 빙 둘러서 해주셔야 토끼 귀를 움직일 수 있는 핵심 부속품을 넣을 수 있겠죠? 이 부분은 생략하고 후드의 안감과 겉감을 그냥 박아도 되지만 전 착용했을 때 가장자리를 처리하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서 이 과정을 포함했어요. 붉은색끼리 먼저 박음질 해주고 그 다음에 파란색끼리 박음질 해주시면 돼요. 이 과정까지만 보면 번듯한 모자의 형태를 거의 갖춘 듯 하죠? 뒤집어서 내부의 핵심 부속품을 고정해줘요. 원래 모자에는 접착제로 붙어 있었지만 전 바느질로 고정을 해줬어요. 뒤집어질 창 구멍을 남기고 귀를 움직여줄 펌프를 고정시킨 채로 목도리 부분을 쭉 박아줘요. 마지막 남은 창구멍으로 전체적으로 뒤집어준 뒤 공구르기로 뚫린 창구멍을 막아줍니다. 정상 작동하는 모자가 확인되면 토끼 모자 재탄생 성공! 우연히 인터넷을 서칭하다가 발견한 토끼 모자를 보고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서 도전해본 영상이에요. 손바느질로 더디게 하다 보니 지쳐가지고 마지막에 목도리를 고정할 만한 방법도 생각을 못하고 그냥 굴러다니는 머리끈으로만 고정을 해버렸지 뭐예요. 패턴도 대충 눈대중으로 만들었다 보니까 결과물이 썩 만족스러운 형태는 아니에요. 그치만 다시 엄두를 낼 생각이 없으므로 이쯤에서 만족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즐겁게 봐주셨기를 바라겠고 우리는 또 다음 보통날에 뵙도록 할게요. 다들 좋은 날 되세요. 안녕.